할머니, 할아버지, 뭐 하세요?
안녕하세요. 효도하는 손녀딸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눈이 침침해지고 TV나 스마트폰 때문에 눈이 많이 피로하시죠? 그래서 오늘은 눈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. 눈 건강을 위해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영양소가 바로 루테인과 지아잔틴인데요. 그런데 이걸 영양제로 너무 많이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해요. 과다 섭취하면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영양제가 아닌 눈에 좋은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첫째, 달걀 노른자. 첫 번째는 달걀 노른자입니다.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눈의 황반을 보호해준대요. 간단하게 삶아서 드시면 흡수율도 높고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어요. 특히 녹황색 채소, 예를 들면 당근이나 브로콜리 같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눈 건강에 정말 좋답니다. 눈 건강에 좋은 음식 둘째, 블루베리. 두 번째는 블루베리예요. 블루베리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시신경을 보호하고 혈관 건강을 지켜준대요. 아침에 요거트에 곁들여 드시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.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셋째, 들기름. 세 번째 음식은 들기름이에요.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눈의 모세혈관 건강을 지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. 2016년 국제안과 저널에 따르면 오메가3는 건조증 완화와 안구 표면 보호에 효과적이라고 해요. 아침에 밥에 한 스푼 정도 곁들여 드시면 아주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답니다. 눈 휴식과 마사지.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눈을 쉬게 해주는 거예요. 눈이 피로하실 때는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뒤 눈을 감싸주세요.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눈의 피로를 풀어준다고 해요. 하루에 20분 정도 눈을 감고 쉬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눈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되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달걀, 블루베리, 들기름을 꼭 활용해 보세요.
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
할머니, 할아버지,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시청하고 싶으신가요? 아직 구독하기 전이시라면 구독이랑 알림 설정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밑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 주세요. 이렇게 한 번만 설정해 주시면 구독이랑 알림 설정이 다 된 거예요. 그리고 매 영상마다 요 따봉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효도할 수 있는 손녀딸이 되겠습니다.
할머니, 할아버지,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.